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제직 모임 때 가졌던 성경적인 관점에서 본 전염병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의 전염병의 의미는 주로 어떤 것이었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는 전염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나타내실 때에 주로 전염병이 생기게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역대기상 이십일 장 십사 절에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내렸다 하고 있습니까? 전염병을 내리셨다. 그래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칠만 명이 죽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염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육 절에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음, 여기서 보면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죽었다고 그랬죠. 예, 무엇으로? 전염병으로. 어, 누가 하셨습니까? 내가, 내가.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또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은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자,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보내었다. 그 결과가 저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와 그 가운데 엎드러질 것인즉 하나님의 심판이죠. 이때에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신자의 자세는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 이제 우한 폐렴 바이러스는 약간 인위적인 어떤 이런 부분들도 또 없잖아 있습니다. 예, 어, 그렇지만은 어, 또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공포를 일으키고 있는 것을 볼 때에 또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서 진행되었다 할 수 있고, 이런 관점에서 이 전염병을 우리 신자는 어떻게 보아야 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우리 자신의 영성과의 관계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단련시키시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번 이 우한 폐렴 바이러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는 없는가? 이때 이런 전염병 앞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갖춰야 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 우리 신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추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마음을 추구해야 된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나 죽게 하셨습니까? 그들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죠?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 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을 하시며 그들을 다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다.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의 생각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다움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번 이 전염병 앞에 우리 신자로서 하나님 마음을 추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신하며 기도해야 한다. 그죠? 하나님의 이 진노와 심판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우리는 말이나 행동이나 모든 삶 속에 있어서 혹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은 없는지를 근신하면서, 근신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겠다라는 거죠. 세 번째, 말씀 앞에서 자신과 교회와 나라를 돌아봐야 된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나 하나님의 그 주신 그 풍족함 속에서 살았지 않은가. 그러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지 않는지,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와 또 이 나라, 이 나라도 하나님께서 어, 이 건국하게 하셨지 않습니까? 근현대사를 보게 되게 되면은, 그죠? 미국 각 지역의 선교사님, 각 나라의 선교사님을 통해서 이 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게 되고, 그 복음과 연관되어지면서 이 나라가 건국하게 되어졌다라는 사실을 근현대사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건국을, 이 나라의 건국을 하나님 하시는데, 그죠? 동일한 한반도의 남과 북, 그렇죠? 북한은 공산주의 체제를 선택했고 남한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선택했죠.
그 결과는 엄청나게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원래 칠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북한이 남한보다 훨씬 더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갈수록 역전하게 되어졌죠. 이 나라가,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되어진 것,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도우심인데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있지 않는가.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우리 가정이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낮아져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이 눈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으십니다. 네 번째, 이럴 때일수록 우리 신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도들을 격려하고 돌아보아야 됩니다. 그죠? 어떤 성도님들은 믿음이 연약해서 두려움과 걱정 속에 사로잡힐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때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돌아보고 어, 그렇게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신자가 이때 이런 모습을 갖춰야 된다. 그죠? 그래서 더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가고 더의 말씀으로 이끌어가고 이럴 때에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같이 한번 찾아보자고 하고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와 은혜와 능력을 경험해서 든든히 서가게 만드는 이 일이 바로 이때 우리 신자에게 필요하다고. 특별히 우리 중직되는 분들, 교회의 핵심 멤버 된다라는 분들은 이때일수록 그저 서로 격려하고 서로 돌아보면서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그들을 부추기고 혹 불평과 원망과 걱정과 염려 속에 빠지는 그들에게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 그 다음에 긍정적인 마음, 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이 일이 바로 지금 이때 신자의 자세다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잠잠히 하나님을 주목하며 침묵하는 훈련이 필요하다. 이때에 그죠? 대구 각, 각 지역적으로 그리고 또 세계적으로도 볼 때에 이 우한 폐렴 바이러스 문제가 얼마나 큰 문제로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까? 이때에 잠잠히 하나님을 주목할 줄 할 수 있어야 되겠다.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외롭고 고독할 이때에 외롭고 고독에 빠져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때 침묵 훈련할 수 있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마귀에게 틈을 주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마귀가 얼마나 설득했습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들 쉽게 화를 내게 만들고, 믿음이 연약한 자를 쉽게 죄를 범하게 만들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쉽게 화를 내게 만들고, 그렇죠? 마귀가 지금 아주 장난치기 쉬울 때가 바로 지금 이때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에게 틈을 주어서는 안 된다. 그렇죠? 그래서 마귀가 바로 나를 통해서 통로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예. 오히려 원망과 불평이 있을 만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그들을 믿음을 세워주고 이끌어가는 그런 통로가 되는데, 마귀의 통로가 되어져서 오히려 불을 지르게 만들고, 오히려 화를 더 부추기고 더 짜증과 원망과 불평과 불순종하게 만드는 그런 통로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마귀가 바로 이때에 분명히 틈을 노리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감사와 순종하는 마음으로 협력할 수 있어야 한다. 오히려 이때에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협력하고 돕고, 그렇죠? 그러한 가운데에 정말로 이 힘든 이때에 우리 성도님 서로를 생각하고 힘을 얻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감사와 순종하는 마음으로 협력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때 마귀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게 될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아마 이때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히게 할 것입니다. 자신도 알지 못하게 늘 집안에만 있게 되어지고 또 사람들도 만나지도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하나 마음이 불안해지고 마음이 두려워지기도 하고 마음이 어 뭔가 원망도 되고 짜증도 나게 되고 이 불쾌지수가 아주 높아져 가게 될 것입니다. 마귀는 분명히 그것을 이용할 것입니다. 그렇죠? 이때 우리는 이 마귀를 무찔러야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물리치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도우심으로 든든히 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귀의 전략, 걱정, 불안이 오게 될 때에 물리쳐야 됩니다. 그렇죠? 원망과 불평이 올 때 그거 물리쳐야 됩니다. 미움이 생길 때 물리쳐야 됩니다. 불순종이 생길 때 그거 물리쳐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의 전략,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히게 할 것이다.
두 번째, 작은 일에도 짜증과 불평을 하게 할 것이다. 마귀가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부추게 될 것입니다. 그렇죠? 어, 그래 이것을 어, 그 배후의 마귀를 생각하고 짜증과 불평이 올라올 때에 물리치고 오히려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 교회와 나라를 잊어버리게 할 것이다. 이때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그죠? 어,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렵, 어렵다 보면 하나님 교회가 어떻게 되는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막 잊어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이때 믿음의 사람, 신앙의 사람, 하나님을 정말로 사모하는 사람들은 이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믿음 잃지 아니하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죠. 예. 이때 우리 성도님들이 행위나 작은 일로 말미암아 짜증과 불평으로 말미암아 영성이 잃어버려 버려질까 봐, 그렇죠? 또 염려하겠죠. 믿음의 사람, 이때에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죠? 하나님 교회와 나라에서 더 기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지금 나의 문제, 가정의 문제, 또 사회적인 이런 문제들로 통해서 거기에 치우치다 보면은 하나님의 교회는 뭐 어떻게 되든지, 그죠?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뭐 어떻게 되든지, 성도님들이 믿음이 약해지든지 말든지 아무런 관심 없어져 버립니다. 이것이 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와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잊어버리게 하려고 마귀는 전략을 세울 것이다. 네 번째, 또 이 마귀는요, 신앙을 잃어버리게 할 것입니다. 이러다 보면 여러분 하루 종일 집에 있어 보십시오. 티비 보게 되어지죠. 예, 실제로 기도생활 잘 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말씀을 읽기가 쉽지 않아요. 그냥 티비 앞에 있기가, 있기가 참 쉽게 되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면 점점 어떻게 되옵니까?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어집니다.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 오면서 다시 마음을 무장하곤 했는데 교회마저 못 오게 되어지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앙이 점점 점점 잃어, 어, 잃어버리게 되어지면서 경건의 뭐야, 옛날에 이러는데 옛날에 이러는데 지금 경건의 능력은 다 소실해버린 그런 상황으로 어, 끌고 가려고 할 것이다. 우리는 이 마귀의 전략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신앙과 교회를 포기하게 될 것이다. 이러다 보면요, 아, 교회 안 가도 되겠네. 예. 그 다음에 영상으로, 영상이 있고 교회 영상이냐, 뭐 내가 좋아하는 뭐 티비, 어, 씨티에스 티비 기독교 방송을 통해 가지고 주일날에 교회 안 가고 예배 드려도 되겠네 하면서 교회 몸인, 어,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 교회 성도들을 음, 별 관심 없게 만들려고 할 것이다. 그래서 신앙과 교회를 포기하게 하려는 것이 마귀의 전략이다. 궁극적인 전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 잃어버리고 어, 그러므로 말미암아 인본주의적으로 살아가게 하려고 이 마귀는 그렇게 전략을 어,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자신의 도구가, 마귀 자신의 도구가 될 수 있는 자를 쉽게 찾아서 성도와 교회를 미혹하고 혼란하게 할 것입니다. 그전에는 주일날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또 성도 간에 또 그 자기의 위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위치, 위치답게 또 설려다 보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잘 미혹되어지지 못하고 혼란에 빠지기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도 오지 않게 되어지고 좀 더 선해질 때 이 마귀는요, 이 공동체를 흔들, 그렇죠? 자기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자기의 도구가 될 만한 사람을 쉽게 찾을 수가 있는 때가 바로 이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찾아가지고 성도 교회를 미혹하고 혼란하게 만들고 분열을 일으키고 만들고, 그래서 공동체를 파괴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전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아는, 마귀는 항상 이렇게 역사를 하는 거예요. 마귀가, 그렇죠? 아담이 어떻게 해서 어, 죄에 빠지게 되었습니까? 가까이 있던 하와를 통해서, 그렇죠? 죄에 빠지게 되어졌죠. 그 하와는 바로 마귀가 그 하와에게 접근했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접근하는 사람들, 그 접근하는 사람들, 어, 어떤 사람을 접근하는 내가 더 화가 나고 내가 더 짜증나고 내가 더 불순종하게 되고, 우리 하나님은 더 사랑하고 겸손하고 허물을 덮어주라 그랬지 않습니까? 오히려 허물을 더 들춰내고 더 부정적으로 더 불순종하게 만들고 하는 그런 곁에서 누굴 만났더니 그래 됐다면 그 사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건 성령의 뜻이 아닙니다. 그렇죠? 성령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아요. 오히려 미움에 가득한 사람을 사랑하게 만들죠. 교만한 사람들 겸손하게 만들죠. 분열이 있는 곳에 화평을 만듭니다. 이것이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마귀가 하는 일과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릅니다. 이 분별력 가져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우한 폐렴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참 영적인 음, 상황이 참 좋지 못한데, 이때의 마귀는 분명히 자기가 사용할 사람을 찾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히려 그 마귀가 도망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오히려 더 사랑하고, 오히려 더 순종하고, 오히려 더 존중하고, 오히려 더 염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오히려 더 교회를 걱정하고, 더 사랑하는, 또 그렇게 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되겠죠. 마귀의 전략, 여러분 꼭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초점이 무엇인지 우리는 어, 이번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초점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관점이 무엇인지를 어, 좀 의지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볼 때에 성도들이 성도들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하시지 않을까? 왜? 구약 성경에 보면은 전염병을 보내실 때는 하나님의 심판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전염병을 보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돌아봐라고, 그렇죠? 하나님, 하나님의 그 관점이 있지 않겠습니까? 성도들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 우한 폐렴, 뭐 인위적인 것이든지 하나님께서 직접 보내시든 간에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되어지는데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지길 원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초점, 하나님의 관점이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그렇죠? 예, 자신의 죄가 없는지, 예전에 전혀 생각하지 못한 어떤 그런 죄, 이런 부분들을 고백하고 회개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그리고 세 번째, 오히려 이런 그 가운데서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집중해 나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하고 불이 너를 사르지도 못한다. 그렇죠? 이것을 확실히 믿고 이때에 주님께 집중해 나가기를 바란다. 이것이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초점이 아닐까 생각 들으십니다. 네 번째, 어려울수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협력해야 됩니다. 이 어려울 때에 서로 이해관계도 헷갈리고, 그죠? 생각의, 생각의 어떤 어, 관점과 어, 또 초점과 뭐 수준과 여러 가지 모든 분들을, 부분들을 통해서 서로 의견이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럴 때일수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협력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다섯 번째, 자신의 생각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바라보기를 원하실 것이다. 이때일수록 우리는 생각에도 두 가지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육신의 생각, 또 하나는 영의 생각. 육신의 생각은 사망에 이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에 이르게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 내 자신의 생각, 내 자신의 주장, 내 자신의 뜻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계획하심, 여기를 바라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실 것이다. 오히려 이때에 이런 생각들이 좀 정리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하나님께서는 삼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이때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실 것이다. 그렇죠? 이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갑작스럽게 어려움이 오고 혼란스럽고 어, 이런 때에 내 신앙과 내 믿음이 진짜 같으면 이때 오히려 더 낮아지고, 이때 오히려 더 이해하고, 이때 오히려 더 순종하고, 이때 오히려 더 감사하고, 이때 오히려 더 협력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신앙과 믿음을 찾기를 원하시지 않을까. 그렇죠? 어렵다고 막 그냥 어려움 이런 상황 속에 빠져버린다면 믿음이 얕은 거죠. 예전에 참 겸손하고 참 사랑스럽고 참, 참 괜찮은 분인데 고난 속에서 막 사람이 거칠어져 버리고, 저 사람은 저렇게 불순종하는 사람이 아닌데, 저렇게 화를 내는 사람이 아닌데, 그죠? 우리 믿음의 수준은 어떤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을 바라보며 또 내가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신앙과 믿음을 갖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우리를 보시면서 테스트하고 지켜보고 계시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우한폐렴 위기 속에 지금 우리가 있지만은 이때 우리는 슬기롭게, 지혜롭게, 아주 이성적으로 때로는 그렇죠, 믿음을 가지고 헤쳐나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잠잠히 묵상하면서 함께 승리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면서 잠잠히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를 누리며 경건의 능력을 유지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
갈릴리 호숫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